그 대통령하고 그 영부인의 옷을, 하여튼 대통령하고 영부인을 좀 생각해 봤다 이겁니다. 그 대통령 되기 전 후보 시절에 말한 거 뉴스에 나온 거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대통령 되고 마치기 전에 말씀하신 거 뉴스에 나온 거 한번 보면 뭐 잊혀진 존재가 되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대통령직을 마친 후에 말한 거 뉴스에 나온 거 한번 살펴보고, 대한민국 대통령은 임기 중에 감옥을 가는 경우도 있고 임기 중에 죽은 경우도 있고 임기를 마친 후에 감옥 가는 경우도 있었고, 또 임기를 마친 후에는 뭐 좀 안녕하시고 회고록 책을 내시고 뭐 그렇게 해서 일반인처럼 이제 사신 분도 계시고. 그런데 옛날에 전두환 대통령 시절 때는 이순자 여사가 이순자 영부인, 그러니까 영부인 이순자 여사가 옷을 5벌, 해외 나가면 옷을 5벌 가져간다 해가지고 데모를 그렇게 많이 하던 사람들이, 해외는 우리와 기후가 맞지가 않아. 더운 나라도 있고 추운 나라도 있고. 그때 그 당시 5벌이었어. 그렇게 데모 많이 하던 사람이 최근에 대통령 마친 그 뭐 뉴스를 보면은 그 옛날 말하면은 왕비의 옷이 사치스럽다, 왕비의 옷, 왕비의 부장품, 왕비의 장신구 그런 거 공개해라 그러잖아. 공개해라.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과 그 영부인에 대한 그것도 텔레비 나왔고. 근데 국가 기록물에 들어가면은 최장 15년 보관한다 그러는데, 최장 15년 보관하면 최단은 몇 년 보관하나? 아니면 몇 달을 보관하나 이거지.
그때 언젠가 그 대통령 옥새인가? 이름인가 옥새인가 그것도 획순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그 도장판 장인이 구속된 경우도 있었지. 왜. 그러니까 최장 15년 보관하는 거하고 최단 몇 개월인지 몇 년인지 그것도 좀 생각해 봐야 돼. 내가 볼 때는 몇 년은 하면 안 되고 몇 개월 안에 끝나야 돼. 공개해야 돼 그거. 2018년에 그 납세자 연맹인가? 납세자 연맹인가? 그게 왜 그 사람들이 말을 했고, 그 다음에 법원에서 청와대 특활비 공개해라고 말했겠지. 그러니까 대통령이실 때는 옛날에는 왕인이라지. 임금 왕자 사람이자 왕인. 지금은 뭐 백성민자 사람이지 민인이지. 그럼 민인이 됐으면은 공개를 해야 되는데 뭐 항소하겠다. 항소하겠다. 아직까지 뭐 연결된 사람들이 많이 요직에 있다 이 말이지. 힘이 있으니까 한번 버텨보겠다 이 말인데, 어떤 대통령이 골목길에서 성명을 발표하듯이 하겠다 이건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지. 항소해봤자 돼 안 돼 그거. 국가 안보를 비롯한 민감한 상황이 있고 중대한 국익을 해칠 이유가 있다. 중대한 국익을 뭐 해칠 이유가 있다. 뭐 그렇게 말한 것 같은데, 참 옷이고 장신구고 부장품이 그런 게 어디 있어. 그게 무슨 칩이 들어있나? 컴퓨터 칩이라도 들어있나? 뭐 그런 말을 하고 있어. 제임스 본드 영화 보는 것도 아니고. 월드컵 우승했을 경우에서는 뭐 축구공을 보관한다든가, 올림픽 금메달 했을 경우에 손기정 선수 뭐 보관한다든가, 아니면 뭐 올림픽 금메달? 그 마라톤이지. 마라톤 신발 우승해가지고 금메달하고 신발 그것도 이렇게 보관한다든가 그런 거 있지. 또 야구에서는 뭐 60호 홈런 해가지고 또 뭐 나름대로 거기서 또 보관하고 도둑 맞지 않게 또 잘 그런 거 또 그걸 하는 것도 있고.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그 이원석 총장이라고 있는데 참 그분 깔끔하게 생겼고 말조심도 잘하고 그렇던데, 이원석 총장은 이 일을 바르게 하여 주시라. 내가 TV 뉴스를 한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렇겠죠. 그래서 임기 중에 감옥 간 일도 없고 임기 중에 죽지도 않았고 임기를 다 마치고 나왔으니까 그 뭐 민인이 이제는 왕, 대통령 됐을 때는 왕인이었고 임금왕자 사람인 에서 왕인이었고 임기를 다 마칠 때는 이제 국민으로 돌아왔으니까 백성민자 사람이 민인이 되었잖아. 그러면 국가 기록물을 몽땅 집어넣으라는 거 그거 끄집어내. 그래서 국민들이 알고자 하는 걸 좀 알게 해주라 이거지. 이원석 총장님에게 바랍니다. 일을 잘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